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유야 민주화 산책가자의 김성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북한 백두 한라 예술단의 김영옥 단장님과 최순경 팀장님을 모시고 북한의 젊은 세대의 연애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이어서 두 분의 좋은 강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다시 만나니까 더 반갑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네요.
반갑습니다.
아직도 뇌리에 남아서
네. 네. 아, 그랬어요.
인민배우 느낌이라서 그런가요? 제가
저도 지훈 씨랑 성훈 씨랑 이렇게 다시 보니까 오늘은 가족 같아요. <laughs>
저도 이제 지난번에 뵙고 배우의 꿈을 한번 키워볼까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하다가 말았습니다. 일단 <laughs> 프로그램을 먼저 끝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 부회장님께서 오늘의 첫 주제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의 주제는 북한에서 명절에 무엇을 하는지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북한에서 명절엔 좀 바쁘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이제 추석 명절을 보니까 북한도 송편떡 빚고 부침개하고 똑같은데 북한에서는 다 집에서 어머니들이 쌀을 불려서 그걸 또 이제 절구에 방아를 찧어갖고 또 이제 채 맞춰서 그렇게 송편을 빚어야 되고 부침개도 다 집에서 부쳐야 되는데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 우리 청년들을 보니까 뭐 편의점 뭐 제사상도 있고 그리고 보니까 재래시장에서 다 팔고 백화점에서 팔고 하니까 대한민국 여성들이 별로 할 일이 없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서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저희 배달도 이제 시켜서 이렇게 일회용 용기에 이렇게 차례상도 하고, 예, 예.
예, 맞아요. 예. 아, 진짜 조상님들도, 대한민국 조상님들은 여러 가지의 제사상을 받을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약간 인스턴트 음식에 좀 조상님들이 <laughs> 길들여지시고 계시는 게 아닌가.
예. 그래도 더 맛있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북한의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네.
기름도 많이 들어가고.
전통 음식이 아니라 무슨 햄버거나 샌드위치 같은 걸 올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까?
난 그게 너무 놀랬어요.
아, 그래요?
근데 오히려 북한의 조상님들은 한국의 그 햄버거나 소시지 그 제사상을 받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게 없으니까.
<laughs> 네네네네.
네. <laughs> 네.
저기 민속놀이 같은 것도 많이 있었는데 아직도 북한에 할까요?
그럼요. 북한에는 네, 있어요.
예.
북한에는 이제 어르신들은 장구놀이 다 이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제 장구놀이도 하시고 그리고 그 장구 아, 젊은이들 모르나 여기는?
장구놀이가 뭔가요?
성우 씨 이제
장구는 이거밖에 몰라가지고,
장구놀이, 네,
아,
예, 예.
장구놀이 처음 들어봅니다.
장구 이렇게 바둑 비슷한 거 장구 뜨는 거 어르신들 장구
아, 처음
오.
그거 안 장기놀이라고 하죠.
들어봅니다.
아,
장기놀이. 아,
장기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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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아, 그 장구 장구 하기도 하는데 장기놀이, 윷놀이, 그리고 이제 어린 친구들은 망차기도 놀고 이제 이렇게 땅 따먹기도 하고 어린 아이들은
아, 윷놀이. 예, 예. 망차기, 망,
망타기가 뭘까요?
그 이제 땅 같은 데다가 이제 네모꼴 같은 거 이제 반듯하게 금을 그어놓고 가루가루 해서 서로가 이제 망을 그 금을 진하게 어린이들은 그런 망차기, 돌차기죠.
아,
오,
저희 아버님 세대에서 많이 했던 놀이로 제가 좀 알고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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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차기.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솔에 보면 이제 팽이치기, 예, 팽이치기도 하고 딱지치기.
팽이치기. 뭐, 제기차기도 하겠죠?
예, 남자애들은 제기치기도 하고, 예, 예, 명절에 연날리기 하죠.
제기차기도 하겠고. 연도 날리십니까, 혹시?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어떤 그런 전통적인 거는 북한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문화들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하네요.
예. 그쵸.
예.
여기는 뭐 친구들끼리 뭐 우리 대학생들 보니까 영화 보러도 가고 또 친구들끼리 어디 놀러도 가고 해외도 심지어 가는데 북한에는 거주 이전에 자유가 없어요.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서울에서 저기 여주로 가겠다, 저 강원도 영월로 가겠다 하면 이제 군에서 시에서 발급하는 통행증이 있어야 돼요.
아.
여행증.
명절에 이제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평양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고향이 이제 뭐 북쪽 이제 함경북도 쪽이다 그러면은 그것도 이제 통행증을 일일이 발급받아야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특히나 평양하고 개성은 무조건 승인 번호가 있는 그 통행증을 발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더 갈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지방에서 평양으로 간다. 지방에서 개성으로 간다. 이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러면 명절이 됐었을 때 그 고향에 못 돌아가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예.
이제 북한에서는 한 곳에서 살면 거기서 죽을 때까지 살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고향을 떠나오는 일이 그렇게 드문 일이에요.
아,
우리나라처럼 뭐 지방에서 태어나도 내가 일자리가 서울에 있다,
아,
음.
뭐 경기도에 있다면 이렇게 자유스럽게 가지만 북한에는 절대로 거주 이전의 자유, 여행의 자유, 움직여 다닐 자유가 없어요.
그러면 친인척이 한 지역에 그대로 대대손손 살아가는 건가요?
예. 대대손손 사는 거죠. 여러분 아오지 탄광 들어보셨습니까?
음. 네, 아오지아요.
아오지 탄광은 감옥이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거기 들어가려면 감옥보다 더한 곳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걸어서 달구지를 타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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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두메산골에 들어가면 거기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것은 우리나라라면 그냥 걸어 나오던지 뭘 뭐 자전거를 타고 나올 수도 있는데 북한에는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아, 그렇군요.
음,
어떤 그 러시아, 예전에 러시아의 어떤 시베리아 유형 같은 약간 그 지역 전체가 약간 좀 갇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음. 그쵸. 맞아요. 예, 이렇게 딱 가다 놓고, 예.
아, 네.
우리가 이제 그 텔레비전을 보게 되면 이제 뭐 서축사가 따로 있고 무슨 뭐 짐승들 우리가 따로 있고 저기 몽골이랑 가보면
음,
네네.
이제 방목하다가도 다 어디 가두리에 딱 이렇게 잠 재우는 곳에 가다 놓고 못 나오게 하잖아요.
네, 예, 예, 예.
북한에서는 사람들을 절대로 거기서 태어났으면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약간 가두리라는 말이 되게 참
참. 가두리.
뭔가 정말 마음
그게 정확한
안타깝네요.
아픈 것
아,
표현인 것
같아요.
예, 마음이 아픕니다.
같아요. 예. 젊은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말하면 뭐 알아들어서 제가 대학에 가서 얘기할 때 여러분 가두리는 안 와요 하니까 어떤 친구가 아, 강사님 제가 그 몽골에 갔는데 그 양떼라든지 또 이런 소떼 이런 떼를 딱 가둬놓고 가두리라고 하던데
아,
음.
아, 그게 맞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음,
지금 대표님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굉장히 그 아날로그한 어떤 문화, 전통 문화들이 북한 자체에서는 명절이 굉장히 잘 지켜지고 있다라고 저희가 좀 보여지는데요.
어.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그 우리나라도 좀 전통 문화, 그 명절 때 전통 문화를 좀 잘 살릴 수 있도록 그 대표님과 문화예술단이 좀 많이 힘써 주셨으면 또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드네요.
아. 성원 씨가 너무 팩트를 잘 체크를 해주셨는데 저도 한국에 와서 21년째 살고 있지만 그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laughs>
우리가 5,000년의 역사를 가진 문화와 찬란한 그런 역사를 가진 우리 민족이 이제 장기놀이, 윷놀이, 딱지치기, 그리고 팽이치기 이건 우리 전통의 우리 한민족이 가진 전통의 놀이니까 이런 것들은 좀 살려줬으면 좋겠다
네네네. 네네네네.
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네네네네.
우리나라 50년 전만 해도 그런
음.
네.
놀이와 문화가 정말 성행했었는데 이제 요즘엔 디지털 세대로 오면서 정말 안타깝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EBS나 이제 교육방송을 보시는 분들, PD님들 요거 잘 봐주시라요. 우리 이제 자유야 민주야 산책가자에서는 이런 우리 전통의 민속놀이도 이제 개발하고 또 같이 지켜가자는 의미니까 우리 프로그램들도 방송국의 프로그램들도 우리 민족의 이 전통, 우리 선조들의 문화를 잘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어요.
음.
아, 명절 이야기가 시작이 됐는데 굉장히 뜻깊은 <laughs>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다음 주제로 저희가 한번 넘어가 볼게요.
<laughs>
예, 부회장님, 다음번 주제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다음 주제는 북한의 현재 군 복무 상황에 대해서 정말 궁금합니다.
네.
북한에 가면은 군 복무를 10년, 20년씩 이렇게 한다고 들었는데 그게 정말인가요?
네. 요거는 우리 순경동무가 잠깐 네, 얘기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여기서 얘기하듯이 거의 다 10년입니다. 네, 그래서 남자들은 이제 18살에 졸업을 해서 28이나 아니면 12년제면은 이제 30살?
아,
그때 되면 이제 군사복무를 다 마치고 고향으로 오게 되고요.
음.
여자들은 5년에서 7년 정도? 네, 그러면 이제 꽃다운 청춘을 조국에 바치는 거죠.
아,
여자들도 같이 군 복무를 하는 건가요?
네네네, 5년에서 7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팩트가
와,
우와.
있는데 이제 남성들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나가야 되고 여성들은 의무적인 게 아니고 뽑혀서 가는 겁니다. 왜 그러면 북한의 여군들은 군대에 나가고 싶어 할까요?
음,
북한에서는 조선노동당원이 돼야지 이제 간부로 갈 수 있는 제일 첫 시발점이 당원이 돼야 돼요.
네.
근데 이제
음,
아,
여성들이 군대에 가면 무조건 입당을 시켜서 고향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러면
음,
아.
간부로 등용되고 또 가문의 영광이기 때문에 북한의 여성들은 군대 가고 싶어 해요, 솔직히.
약간 신분 상승의 어떤 매개체라고 볼 수 있을 것
네,
그렇죠,
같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예.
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희 이제 오빠가 4명이 있어요, 북한에. 근데 첫째 오빠, 둘째 오빠는 13년을 군사복무 하셨어요.
아, 많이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1980년대 중반이 지나면서 우리 셋째 오빠부터 혜택을 본 거죠.
아이고.
3년이 줄어서 10년을 군사복무했어요.
네. 네.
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백골부대, 백마부대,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대단한 그 혁혁한 공을 인증받은 그런 군부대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그 군부대 가서 놀랐던 사실이 있어요. 그날 이제 제가 대대장님하고 같이 식사를 같이 했었어요, 강의하고.
네.
근데 닭도리탕이 너무 맛있는 닭도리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대대장님, 제가 요거 한 공기 더 갖다 먹어도 되겠습니까? 했더니 대대장님이 그렇게 맛있냐고 세 공기 갖다 먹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대장님 그러면 저 군인 동지들은 저처럼 이렇게 여러 번 갖다 먹어도 됩니까? 하니까 누구나 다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 식단을 보면서 제가 한국에 금방 왔을 때는 또 식단이라든지 또 군부대 이래 상황이 이제 에어컨도 좀 없고 선풍기로 가고 그랬었는데 요즘 군부대 가니까 먹는 것도 너무 잘 나오고 시설도 많이 좋아져서 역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군사복무하는 우리 국군 장병님들 축복받았구나 하는 것을 제가 닭도리탕을 먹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또
저희도 이제 그 부회장님이랑 같이 올 여름에 그 DMZ 둘레길 대장정을 같이 했었거든요.
예. 오, 너무 잘했어요.
맞습니다.
다음엔 저희들도 우리 예술단원들도 좀 같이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종일 걸어야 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가능하시겠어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행군입니다, 행군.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그 7사단 신교대에 가서 같이 이렇게 짬밥이라고 하죠.
아유.
예, 같이 이렇게 먹어봤는데
맞습니다.
오, 잘했어요.
잘 나와주더라고요.
정말 맛있었어요.
예, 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예.
든든한 한 끼가 됐습니다.
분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또 이렇게 같이 체험도 하고 나라를 지키는 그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또 아주 영웅적인 땀을 흘려주고 계시는 우리 장병님들 힘내시라고 또 우리 같이 걸었다고 하니까 우리 여기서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장병님들, 국군 장병님들 화이팅입니다.
국군장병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닭도리탕 3번 갖다 드시라요. <laughs> 네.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우리 오빠들은 이제 셋째 오빠, 넷째 오빠 10년 군사복무 하셨는데 대한민국에서는 얼마나 좋으나요, 이제.
네. 그러면은 이제 그 궁금한 게 그 군복무를 그렇게 오래 하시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이 2030 세대에서 거의 20은 떼놓고 봐야 된다는 말씀인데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진로나 어떤 진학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렇죠. 예. 그 북한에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대학에 가서도 내가 학점 맞을 때 뭐 과목을 제가 다 알아서 자유 신청합니다.
네네네.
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대학을 나와서 어디를 가겠다, 어떤 기업을 가겠다. 왜 공부를 열심히 할까요? 자기 진로를 더 좀 더 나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가는 건데 북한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버지가 간부 계층이면 그 자식들 죽을 때까지 대대손손 간부. 아버지가 노동자 농민이면 또 어머니가 농민이고 하면 죽을 때까지 노동자 농민이기 때문에 북한 사람들은 우리 집안이 양반 계층이 아니다, 간부 계층이 아니다 하면 열심히 이제 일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려고 합니다.
음,
음,
계기가 없네요. 예.
해봤자 진로에 대한 고민이 없는 거죠. 해봤자 자기가 갈 수 있는 길이 없으니까.
음. 뭐 이동에 대한 자유도 굉장히 많이 제한이 되어
음,
그렇죠.
있고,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직업에 대한 어떤 직업 선택의 어떤 그런 자유도 약간 많이 제한이 되어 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군대도 10년을 갔다 와야 되고, 예, 그래서 참 그 빡센 <laughs> 얘기를 해야 되나?
그렇죠.
좀,
아마 성훈 씨가 북한에서 지금 살고 계시다면 지금보다도 몸무게가 한 10kg 이하는 적게 이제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왜냐하면 그렇게 마음껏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성훈 씨는 이제 북한 청년들에 비해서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겼지만 얼굴빛이 벌써 우유빛깔이 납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우리 지훈 씨는 더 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훈 씨 피부를 보면 우유빛깔 지훈 씨, 우유빛깔 지훈 씨 이럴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 가보니까 누가 이렇게 좋아하면 우유빛깔 누구, 우유빛깔 이 말이 나오던데.
네네네. 네, 여기는 우유빛깔이 맞고, 네, 저는 약간 커피 빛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근데 이제 참 저는 이 지훈 씨나 성훈 씨를 보면서 통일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
예.
북한에 이제 그 국군 뭐 우리 장병님들하고 북한 군인들이 1대1로 붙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이 이깁니다. 왜?
어, 어.
키에서 10cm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음,
어떤 영화나 이런 부분을 보면 그 어떤 그 이제 북한군의 특수부대들이 훈련하는 장면 나오고 약간 살벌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음.
네.
특수부대도 아주 제가 이제는 자연스럽게 우리 대한민국 특수부대도 강합니다.
네네네.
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네, 너무 멋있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네, <laughs> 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아, 든든합니다, 아주.
<laughs> 네.
<laughs>
<laughs> 든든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북한의 여성들은 제가 이제 군대는 안 갔다 왔지만 총을 쏠 줄 압니다.
예. 아, 네네네네.
왜냐면 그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는 고급 중학교라고 말하죠.
음. 예.
14살, 15살 때 붉은 청년 군의대라는 이제 그런 예비군 교육을 받습니다. 그때 실탄을 무조건 3발씩 주는데
아,
음.
저는 3발을 다 30발을 쏘았습니다.
오.
그래서 그 진정호 우리 국회의원 되셨죠?
우와.
그분 사격에서 1등 하신 분. 네.
네.
북한, 이제 대한민국에서 사격에서 1등해서 국회의원 뽑으면 저도 30발을 30점 맞았는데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스나이퍼시네요, 스나이퍼.
네, 예, 예.
아, 예.
여러분, 이게 참 북한하고 대한민국은 이게 비교가 안 되는 세상이라는 거 오늘 성훈 씨나 지훈 씨가 많이 느끼셔서 친구들에게 많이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많이 알리도록 하고 또 오늘 프로그램 자체가 저희가 되게 즐겁기는 했지만은 또 지난 시간에 연주를 들었었던 것처럼 애달프기도 하고 좀 많이 생각해보게 하는 주제를 가지고 대표님께서 굉장히 재밌게 잘 풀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사실은 좀 슬픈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아, 그랬나요? 아, 네.
그래서 이쯤에서 저희가 또 연주를 한 곡도 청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
네, 제가 오늘 사실은 이 노래를 준비한 건 아닌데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의 거리가 아주 수십 킬로로 생각하시죠? 가장 가까운 곳은 1.4킬로. 그리고 임진강을 보면 가장 가까운 데가 16킬로밖에 되지 않습니다. 16킬로면 진짜 우리가 자전거 타고 요새 뭐 마라톤도 달려서도 갈 수 있는 그 짧은 거리를 임진강에서, 그리고 저 강화도의 그 전망대를 보면서 어머니를 목 놓아 불렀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는 한 민족, 우리는 한 핏줄, 그리고 자유와 산책가자를 그냥 의미가 없는 얘기가 아닌 평양의 자유를 안고 38,000개 김일성 동상이 있는 가장 명당자리에 우리 자유민주주의 태극기를 꽂을 수 있는, 그리고 자유의 그 소중함을 북한의 2,400만 동포들에게 넘겨줄 수 있는, 같이 누릴 수 있는 그 애잔한 마음을 담아서 임진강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네. 요건 앉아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강 맑은 물은 흘러 흘러 흘러내리고 무새들 자유로이 넘나들며 날곤만 내 고향 북녘 땅 가고파도 못 가리 임진강 맑은 물은 원한 씻고 흐르느냐. 강 건너 갈밭에선 물새만 슬피 울고 메마른 들판에서 풀뿌리를 캐곤만 내 고향 북녘 땅 가고파도 못 가리 임진강 흐름아 원한 씻고 흐르느냐. 갈라진 이 나라 이 결의 이 민족 분단의 장벽 허물고 통일을 이루자.
지난 시간과는 다르게 또 뭔가 애수에 젖은 듯한 또 고향을 그리는 어떤 향수에 대한 느낌도 더해져서 더 깊이 있는 연주 오늘 또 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이렇게 애절한 곡 소리를 들으니까 제가 주니어 자유연맹으로서 자유 통일을 위해 더욱 힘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우, 지원 씨 이제야 저희 심쿵을 눌렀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지훈 씨는 이렇게 얌전하고, 어떻게 부회장까지 됐을까 했는데 자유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우리 지훈 씨가 있어서 제가 목숨 걸고 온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추석 명절이 제일 싫어요. 왜냐하면 고향에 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차가 깍깍 막히는 걸 보면서 나는 왜 못 갈까? 아, 내년이면 통일이 되겠지? 내후년이면 되겠지? 이게 이제 21년이 됐었고, 저와 같은 사람들이 3만 5천 명이나 있어요. 특히나 지훈 씨나 성은 씨처럼 이런 청소년들도 많고, 그리고 또 우리의 1세대들 실향민 분들이 이제 수십만 명이 되는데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이제 연세가 이제 되셔서 돌아가시는 걸 보면서 참 안타까운 분단의 비극이요.
네.
우리 민족만이 가지고 있는 이 아픔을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오늘 너무 행복하고 힘과 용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자유야 민주야 정말 같이 산책하는 걸 평양에 가서 산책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이제 북한과 이제 남한의 어떤 2030 젊은 세대들이 함께 모여서 전통놀이도 하고요. 예, 그리고 같이 좋은 드라마도 같이 보고 약간 그런 날이 언젠가는 왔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또 그 소원을 가지고 저희가 또 그날이 오기를 열심히 또 바라면서 또 이렇게 또 좋은 그 행사도 되게 계속 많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주제에서.
네, 저희가 이제 거의 이제 9, 10, 11, 12월은 거의 이제 축제의 달이니까, 예, 축제 행사.
예. 네. 아, 네네네네네.
저는 가서 항상 자유의 소중함을 얘기해주고 있고, 우리가 가진 것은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니고, 자유라는 것은 내가 지킬 때, 평화라는 것은 같이 뭉쳐서 지켜낼 때 그 평화와 자유가 굳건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2회차에 걸쳐서 북한 젊은 세대의 다양한 모습을 김영옥 단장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남과 북의 젊은이들이 삶의 차이를 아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무엇보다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 자유민주주의라는 소중한 국가 정체성이 있기에 가능하다는 생각을 깊게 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당연한 듯 누리는 이 소중한 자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김지원 부회장님, 최순경 팀장님, 김영옥 대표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와 강사님을 모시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야 산책 가자.
민주야, 산책가자. 안녕, 다시 만나.
다음 시간에 봐요.